시원한 냉풍기 전격 비교, 신일, 이노크아든, 인버스트 승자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신일 냉풍기. 가정부터 산업 현장까지 듀얼 에어쿨러로 강력한 냉방을 경험하세요. 얼음까지 더해 더욱 시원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이노크아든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무드등 기능까지 더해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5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릴 기회. 3위입니다. 시원함이 팡팡 인버스트 큐브 냉풍기로 더위를 잊으세요. 휴대용으로 어디든 시원하게 55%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여름을 쾌적하게 맞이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함이 팡팡 저소음 미니 냉풍기로 더위를 날려요. 대풍량은 기본, 휴대까지 편리. 42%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요. 지금 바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강력한 트리플 냉각으로 시원함이 쏟아지는 냉풍기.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0L 대용량으로 가정, 업소.